하, 제, 하, 수, 하, 하, 좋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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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안녕하세요, 궁둥따기 여러분, 국악쌤 박천음입니다. 반갑습니다. 궁하. 오늘도 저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굿거리 3도 설장고 가락, 굿거리 가락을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굿거리 도입가락 배우셨는데요. 복수 한번 하고 갈까요? 자, 준비하시고 호흡하시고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시! 호흡하시고 궁궁 따 궁 따 궁궁 따 궁궁 따 궁 따 궁 강약! 하나 하이 하나 하이 넷 둘 셋 하이 하이 좋다! 여기까지 하셨죠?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달아치는 가락. 도입 부분, 뭐 도입 부분이 항상 이 타악기 소리도 마찬가지지만 타악기 치실 때는 제가 분명히 설명드렸어요. 기경결해로 갑니다. 내고 달고 맺고 풀고. 자, 앞에 도입가락이 내는 가락이었다면 이제 그 다음에 뭐죠? 냈으니까 달아야죠.
그러니까 내는 가락의 마무리가 있습니다. 텅텅 텅텅 텅 했으면 마무리가 어떻게 조금 복잡하지만 터, 터, 텅, 텅, 딱, 쿵. 요것만 한번 쳐볼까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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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까지입니다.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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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자, 여기서 유의하실 거 기덕 다 넣으셔야 돼요. 덩 칠 때. 그래야 장구가 늡니다. 아, 나는 기덕 넣기 어려워. 그렇다고 계속 이렇게 호가락으로 치다 보면 장구 안 늘어요. 억지로라도 이렇게라도 넣으셔야 돼요. 나중에 연습하다 보면 그게 기하고 덩하고 합쳐집니다. 기하고 궁하고 기, 덕하고 궁하고 합쳐지는 거죠. 앞에 기는 수식음이니까 이렇게 한 호흡으로 치시면 돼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인데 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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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이렇게 호흡하셔야 돼요. 그래 안 빨라집니다. 셋, 둘, 그 다음에 더궁 딱궁 더궁 딱궁 이해 가셨죠? 시작! 더궁 딱궁 쳐볼까요? 더궁 딱 기덕을 넣으면 더궁 딱궁 조금 더 빨리 더궁 딱궁 좀 더 빨리 더궁 딱궁 좀 더 빨리 더궁 딱궁 좀 더 빨리 더궁 딱궁 그죠? 이거 더궁 딱궁 잘 쳐야 돼요. 왜냐면 이 뒤에 이제 덩덕궁이 잦은머리요. 잦은머리 나오면 더궁 딱궁 요게 있어요. 요 더궁 딱궁 더궁 딱궁 요거 자 준비하시고 더궁 딱궁 시작. 더궁 딱궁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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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덩, 딱궁 이렇게 돼요. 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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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까지 안 갑니다. 셋, 둘에서 더궁 딱궁 들어가야 돼요. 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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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더궁 딱궁 딱궁 쿵이에요. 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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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더궁 딱궁 여기까지만 쳐볼게요. 시작. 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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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더궁 딱궁. 되셨나요? 너무 급하게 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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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이러시지 마시고 천천히 한 호흡하시면 안 빨라져요. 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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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셋 호흡하고 셋 들이마시는 호흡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물놀이나 풍물놀이 농악가락 칠 때는 호흡을 해야 된다고 해요. 고법에서는 한 배라고 하죠. 탁은 한 배, 그 한 배가 호흡을 숨을 쉰다는 뜻입니다. 자, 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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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너무 많이 쉬면 안 되고 셋, 둘, 딱, 셋, 바로 호흡, 셋, 둘, 딱, 덩 따쿵까지. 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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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더궁 따쿵 여기까지. 시, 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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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더궁 따쿵. 그 다음에가 쿵 따꾸 쿵 쿵이에요. 여기서도 쿵 따꾸 쿵 요거를 느려서 치시면 안 돼요. 쿵 따꾸 쿵, 쿵 따꾸 쿵. 자, 다스림 때 배우셨죠? 요겁니다. 쿵 따꾸 쿵. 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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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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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해 가셨죠? 그러니까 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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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말고 텅, 텅, 따, 쿵, 쿵, 따, 쿵. 그 다음엔 쿵이니까요. 이해 가셨죠? 더궁, 따궁, 궁, 따꾸, 궁, 덩. 입으로 저랑 같이 네 번만 해볼게요. 시작. 덩, 더궁, 따쿵, 궁, 따꾸, 궁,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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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여기에 호흡에 또 포인트가 있어요. 그러면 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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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더궁, 따쿵, 궁, 따꾸, 궁, 덩. 이해 가셨죠? 뭐, 덩, 덩, 이거를 어렵게 치실 분들은 안 계시니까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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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궁, 따쿵, 궁, 따꾸, 궁, 덩. 구음으로 저랑 함께 시작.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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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궁, 따쿵, 궁, 따꾸, 궁, 덩. 되셨나요? 한번 쳐볼까요? 시작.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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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궁, 따쿵, 궁, 따꾸, 궁, 덩. 한번 더 쳐보시죠. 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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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더궁, 따쿵, 궁, 따꾸, 궁, 덩. 잘 되시나요? 요거 연습 많이 하십시오. 반복해서 계속 보시면 이거요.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